People commonly make the mistaken assumption that because one person has one type of characteristic, then they automatically have other characteristics which go with it. 사람들은 보통 흔히 만들어, 뭘 만들어? Mistaken, mistaken이라고 쓰고 여러분 wrong 이렇게 읽으면 되겠죠, 그죠? 잘못된 그런 가정을 해요. 잘못된 가정. 근데 봐봐. 이 가정이라는 명사도 뒤에 뭐가 나오는 게 좀 익숙해. 뭐뭐라는 <laughs> 가정. 이게 뭐뭐라는으로 이렇게 되면 보통은 뒤에 동격절이 오죠. 국어도 마찬가지잖아. 뭐 동격의 관형절이 옵니다. 이렇게 배우잖아요. 그지? 동격절이 와. 동격절 하면 머릿속에 뭐가 떠올라? 어? 동격절은 접속사 that으로 연결돼서 관계사가 아니라 접속사 that으로 연결돼서 여기 뒷부분이 완전한데 여기까지 여러분이 머릿속에서 따라와 줘야 돼. 안 그러면 모르는 거야. 알겠지? 다시 한번 가볼게. 사람들은 흔히 make wrong 혹은 mistaken assumption을 해. 엉터리 가정을 한다고. that 어떤 가정이냐면 because 한 사람이 한 유형의 특징을 갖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other 다른 특징도 갖고 있을 거야. That 어떤 특징? 뭐 that을 써도 되고 관계대명사 which를 써도 되고, 그죠? Go with it. 그것과 어울리는. 얘가 A라는 특징이 있어. 그러면 아니 선생님, 얘가 A라는 특징이 있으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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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징도 같이 갖고 있지 않을까요? 라고 착각을 한다고. 근데 이것과 이것은 인과관계가 없잖아. 이거잖아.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 말을 빨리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밥을 빨리 먹을까? 그렇진 않지 않아요? 한 가지 특징이 있다고 다른 그와 연관된 관련이 있을 것 같은 잘 어울리는 다른 특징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뭐라 그래? 우리가 착각이라고 하죠. <laughs> 그치? 아, 이 얘기죠. 여기서 중요한 건 문법적으로 중요한 건 뭐야? 뭐 이런 단어들. 동격의 that절. 하지만 얘는 that으로 바꾸면 안 된다는 거. 그치? 너 같아도 이걸 어법 문제로 내겠지. 계속 가봐. 한 연구에서 말이야. University student, 대학교 학생들이 were given 줬다가 아니야. 받았다예요. 알겠죠? 아, 시험에서 학생이 뭘 주겠어? 받겠지. 그지? 받았어. 뭐를 받았어? Description. 자세한 묘사, 자세한 설명. 누구에 대한 설명이냐면 guest lecturer. guest 손님이고 lecturer는 강연자. 대학에서 원래 강연하시는 분이 아니라 초빙된 연사야. 알겠지? 그래서 초청 연사에 대한 소개를 받았어. 그러니까 저 강연자는 이런 특징이 있대라고. 그쵸? Before 뭐 하기 전에 he spoke to the group. 그가 집단에게, 다시 말해 그 학생들에게 말을 하기 전에 어떻게 어떤 특징을 갖고 있다고 사람들이 들었을까? Half 절반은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 half가 야 절반이지. 그림 잘 그려봐. 절반이지. 그럼 나머지 절반이잖아. 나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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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선생님 뭐라 그랬지? 나머지일 때는 응? 정관사 the 쓸 수 있지. 정해지니까 나머지 전체는 the를 쓴다고 그랬지. 그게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저거 본 순간 떠올라야 돼. 갑니다. Half the student, half the student. 학생들 중에 절반을 half the. 이렇게 절반의 누구라고 할 때는 half 한 다음에 관사를 써요. Half the 이렇게. Half the student, 절반의 학생은 말이야 받았어. Description, 묘사를 받았다. 뭐를 포함하는 묘사냐면 동사가 아닙니다 이거. The word warm, 따뜻한. 얘 강사는 따뜻한 마음씨를 갖고 있어. 뭐 이런 얘기를 들은 거죠. 그죠? The other half, 나머지 절반은요 were told. 잘 봐야 돼. 말했다가 아니야. 들었다야, 들었다. 전해 들었다야. 그러니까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1학년 과정에서는 수동태가 되게 어려운 문법이야. 이 친구들아, 알겠지? 얘들은 들었대. The speaker was cold. 저 사람은 냉정한 사람이야. 이렇게 들었대. 그럼 뒤에는 안 봐도 뻔하지? 따뜻하다는 말을 들었던 학생들은 이 따뜻함과 관련된 특징을 그 강연자에게 이렇게 대입을 했을 거고, 반대의 케이스는 차갑다랑 관련된 특징을 대입했을 거라고, 그지? 갑니다. The guest lecturer, 그 강연자가요. 그 다음에 이끌었어요. Discussion. 토론을 이끌었습니다. 그러니까 강연 끝나고 토론을 해봤어요. 그리고 그 후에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이 쉼표한 다음에 관계대명사 which를 보면 내가 어떻게 해석하라고 그랬니? 그런데 호의. 그 혹은 그런데 그것 이렇게 해석하기로 했지, 그치? After는 뭐야? 뭐뭐 후에잖아. 합쳐서 해석해봐. 그런데 그 후 이렇게 하면 되지. 딱 되지. 절대 이 관계대명사 which를 다른 걸로 바꾸시면 안 됩니다. 이건 둘 다에 해당하지. 그런데 그 후에 학생들이 요청한 게 아닙니다. 학생들이 뭘 요청하겠습니까? <laughs> 요청을 받겠죠. 뭐 하라고? Give their impression. 그들의 인상, 그에 대한 인상을 한번 줘봐. 다시 말해, 그가 어떤 인상을 가졌는지 한번 얘기해봐 라고 얘기를 들은 거죠. 여러분, 우리말로는 기대했던 것처럼이지만 잘 봐야 돼요. 우리말은 은근슬쩍 우리가, 우리 모두가라는 주어가 생략돼서 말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기대한 바처럼이라는 국어가 가능하지만 영어는 그거 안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당신이, 우리가, 너가라는 말이 없으니까 이거는 수동의 분사를 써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그냥 이게 한 단어야, 여러분들. 원어민한테는 as expected라는 게 기대했던 것처럼이야, 그냥. 저건 왜 저렇게 해서 왜 문화적 차이가 있습니까? 한국말처럼 하면 안 됩니까? 라고 얘기하면 자기는 뭐야? 갓쓴 선비야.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돼. 한국이 세상의 중심이 아니다. 정신 차려야 돼. 이거 한 단어야, as expected는. 그죠? 기대된 바처럼, 그리고 사람들이 기대했던 것처럼 there were large difference, 큰 차이가 있었다. Between 뭐와 뭐 사이에 그 impression, 당연히 warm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의 impression, cold라고 생각했던 사람의 impression, 그런 인상의 차이가 있었다라는 말이겠죠. 인상들 formed by the student, 학생들에게 의해서 만들어진 인상. Depending on, depending upon, 뭐뭐에 따라.
그죠? Depending on 뭐뭐에 따라 이런 말입니다. 그쵸? 여기 분사구문이고 잘 기억하세요. 그들의 원래 정보, 강연자에 대한 오리지널 정보. 여기서 말하는 오리지널은 뭐야? 처음에 따뜻했다, 차갑다 이거지. It was also found, 또한 밝혀졌다. 뭐가 밝혀졌냐? Those students who expected the lecturer to be warm. 그 강연자가 따뜻할 거라고 기대했던 학생들이, 이게 동사죠. 어디에? 접속사 that절의 주어는 those student이고 여기서 다 수식어고 동사가 tended예요. Interacted with, 상호작용하는 경향이 있었다. 여러분, 이게 상호작용인데 상호작용하다라는 말인데 이게 왜 나왔는지 알죠? 아까 전에 뭐라 그래서 강연이 끝나고 뭐 한다 그랬어? Discussion, 토론한다 그랬잖아. 대화하다잖아. 대화하다가 유식한 말로 상호작용하는 거예요. 강연자랑 더 많은 상호작용을 했다. This shows that, 이것이 보여줍니다. 여기서부터 끝까지를 보여주겠죠. Different expectation, 다른 기대가 not only affect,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어디에? 인상에. 어떤 인상? 우리가 만드는 인상에. But 그뿐만 아니라 또한 our behavior, 우리의 행동에도 <laughs> 영향을 준대. 그리고 관계에도 영향을 준대. 진짜 행동에 영향을 줬잖아. 기대에도 인상에도 영향을 줬지만 내가 그 사람이랑 나중에 대화를 하는지 안 하는지 영향을 줬잖아. 그죠? 그리고 우리의 관계. 어떤 관계? 형성하는 아니죠. 형성되는 관계에도 영향을 미치더라라는 연구가 되겠죠. 이렇게 상당히 길었던 것 같지만 별거 아니죠. 이게 어법 포인트만 좀 잘 보시면 다 풀 수 있어요. 여기까지.